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백팔 쪽 공부할 문제 확인해 볼게요. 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볼까요? 규칙에 대한 공부 계속하고 있죠. 지금까지는 어떤 모양 같은 거, 무늬 같은 거에서 규칙 찾았는데 이번에는 수 배열. 어? 배열? 어려운 말인데 배열이 무슨 뜻이지? 수 배열이라는 건요, 수를 쭉 늘어놓은 걸 배열이라고 그래요. 수를 가지고 줄을 쭉 세워놓는 거, 그걸 수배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들이 늘어서 있을 때 어떤 규칙을 가지고 어떤 약속으로 줄을 서 있나 찾아내는 거야. 그 규칙을 찾아내면 어떻게 돼요? 다음에 올 수가 뭔지도 찾아낼 수 있겠죠. 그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요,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준기와 도영이는 색종이로 다양한 수를 만든 작품을 보았어요. 색종이로 수를 만들 수 있다니 신기하다. 도영이는 생각했어요. 준기와 도영이는 색종이로 만든 작품을 보다가 수들 사이에도 규칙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준기와 도영이가 보고 있는 작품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종이접기로 만든 작품입니다. 어떤 규칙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어, 준기랑 도영이가 작품 앞에 서 있네. 그러면 먼저 준기가 보고 있는 작품의 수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떤 규칙이 있어요? 일, 삼, 일, 삼, 일, 삼. 아하! 일과 삼이 반복되는 규칙이구나. 어, 선생님 저는 좀 달라요. 어, 어떻게 다르지? 뭐가 다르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십삼이잖아요. 십삼, 또 십삼, 십삼, 십삼을 쭉 쓰는 규칙이에요. 헉, 좋아요. 그렇게 얘기해도 맞아요. 규칙을 설명하는 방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일과 삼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규칙도 좋고 십삼이 반복되는 규칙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도영이가 보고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도영이가 보고 있는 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어? 반복되는 거 없이 계속 변하는데 이렇게 계속 변할 때 어떤 특징이 있지? 십이 이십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렇지, 십이 커졌죠. 이십에서 삼십이 될 때도 또 십이 커졌고요. 삼십에서 사십이 될 때도 어우, 또 십이 커졌어. 사십에서 오십이 될 때도 십이 커졌습니다. 아, 십씩 커지는 규칙이구나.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엔 어떤 수가 오겠어요? 그렇지, 육십이 오겠죠. 음, 준기는 어땠겠어요? 다시 일 또는 십삼이 오는 규칙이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서 써볼까요? 어떤 규칙을 찾았는지 말해보세요.
음, 어떤 규칙? 준기는 어떤 거였어? 일과 삼이 반복되는 규칙이죠. 일과 삼이 반복됩니다. 또는 음, 십삼이 반복됩니다. 도영이는요? 십에서 부터 몇씩 커져요? 십씩 커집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이번에는요, 규칙을 한번 찾아보고요. 그거에 따라서 다음에 올 수가 뭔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줄 분홍색 칸 볼게요. 칠, 오, 또 칠, 오. 아하, 뭐예요? 칠과 오가 반복되는 규칙이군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오겠어요? 그렇죠. 칠이 오고요. 오가 옵니다. 칠, 오, 칠, 오, 칠, 오. 그 다음은요. 삼십에서 사십. 어? 그 다음에 다시 삼십이 나오나? 어, 아닌데 육십으로 변했네. 그럼 뭘까? 삼십에서 사십으로 십이 커졌고요. 사십에서 십이 커지면 오십이죠. 오십에서 십이 커지면 육십. 육십에서 십이 커지면 그렇지, 칠십. 칠십에서 십이 커져서 팔십. 아하, 십씩 커지는 규칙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뭐랑도 똑같아. 십씩 띄어세기 규칙이랑도 같네요. 그죠? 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예, 좋습니다. 마지막 여기는 뭐예요? 어? 작아졌네. 얼마만큼 작아졌어요? 둘만큼 작아졌죠? 십일 빼기 이는 구. 어? 또 그런가? 어, 맞아요. 구에서 이를 빼면 칠이에요. 그럼 칠에서 이를 빼면 오죠. 오보다 이 작은 수는요? 삼이고요. 삼보다 이 작은 수는 일이에요. 아하, 이씩 작아지는 규칙이었네요. 어, 커지는 규칙도 있고요. 작아지는 규칙도 있어요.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어, 이번에는 수가 옆으로도 있고 아래로도 있고 더 복잡하다. 이건 어떤 규칙이지? 한번 볼까요? 이가 삼이 됐고요. 삼이 사가 됐고요. 아하, 무슨 규칙? 그렇지, 일씩 커지는 규칙. 그럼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오면 일 작아지니까 일이구나. 그럼 여기 노란색은요? 오가 될 거예요. 그런데 어? 아래로 내려가니까 십일, 십이, 어? 그럼 여긴 십삼이겠네. 십사, 십오. 아하, 오른쪽으로 갈 때는 계속 일씩 커져.
그런데 아래로 내려오니까 얼마가 됐어요? 어? 오, 십이나 커졌어. 이보다 십 커져서 십이, 삼보다 십 커져서 십삼, 사보다 십 커져서 십사, 오보다 십 커져서 십오. 어? 그 아래쪽도 똑같나 볼까요? 또 십 커지면 이십일. 아하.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일씩 커졌는데 아래로 갈 때는 십씩 커지는구나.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삼십일이 되겠죠. 이십일부터 오른쪽으로는 일씩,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그 다음에 십씩 커졌으니까 얘는 삼십삼, 그리고 삼십오가 됩니다. 노란색 네모와 파란색 네모의 알맞은 수는 무엇일까요? 뭐예요? 오랑 삼십일이죠. 네모 안의 수는 어떤 규칙으로 놓여 있나요? 규칙이 두 가지 있었어요. 어느 쪽으로는, 그렇지, 오른쪽으로는 일씩 커졌죠. 오른쪽으로 일씩 커지고 아래쪽으로는 몇씩 커졌어? 그렇지. 아래로는 십씩 커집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위로 올라갈 때는 십씩 작아지고요. 왼쪽으로 갈 때는 일씩 작아져요. 그죠? 방향이 다르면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규칙을 만들어 수를 써봅시다. 연수는요. 나는 삼, 오, 삼, 오와 같은 규칙으로 쓸 거야. 아하, 반복하는 규칙을 하려나 봐요. 그 얘기를 듣고요. 너는 어떤 규칙을 만들까? 수일이가 규칙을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규칙을 하고 싶어요? 어떤 수만큼 커지는 규칙도 좋고요. 어떤 수만큼 작아지는 규칙도 좋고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수가 반복되는 규칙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규칙도 좋으니까 여러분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수를 쭉 써보고요. 다른 친구들이 같이 있다면 한 칸을 가리고 친구에게 알아맞혀 보게 하세요. 우리 연수의 규칙으로 한다면 어떻게 돼요? 삼, 오, 삼, 오, 삼, 오 하는데 한 칸 가리고 그 다음에 다시 삼, 오겠죠. 여기 들어갈 수는 뭐예요? 여기는 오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제도 한번 내보세요. 이번 시간엔 어디에서 규칙을 찾았어요? 수 배열에서. 예, 수를 써놓은 것에서 규칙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규칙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엔 또 만나요. 안녕.